이 그림 너무 이뻐. 와, 아 여기 디스플레이가 예술이다.
올려드린 음식은 회과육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산초 열매를 올렸고요. 이 회과육이라는 요리 자체는 원래 돼지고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지금이 딱 산초의 때라고 제철이라고 해서 같이 어울릴 수 있도록 훈제 오리로 대체를 했어요. 그래서 위에 길쭉하게 있는 아이는 영콘, 맨 아래에 있는 아이는 하트 로메인으로 곁들여 드렸으니 같이 드시면 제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3년간의 수감 생활을 겪고 출소한 이 송자호는 다시는 그 암흑세계에 돌아가지 않으리라고 마음을 다잡지만 그를 주변에서 가만 놔두지를 않아요. 그래서 3년간 그만을 기다린 마크는 우리 다시 올라가자 라면서 설득을 하고 이 배신자 아성 또한 다시 조직으로 돌아와라 라는 유혹을 합니다. 유혹을 하다가 이 유혹에 설득당하지 않자 나중에는 안 좋은 방법을 써서 협박을 하는데 이 동생 송하걸에게 총을 쏴서 중상을 입히기도 하고 이 마크를 데려다가 집단 폭행을 하기도 하고 건실하게 살아보고자 일했던 택시회사에 와서 난장판을 피우기도 하는 등 온갖 안 좋은 방법들을 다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돌아오라는 협박, 이 회유를 좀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이 회과육이라는 요리의 뜻이 돌아올 회에 솥과자를 써서 솥에서 나온 고기가 솥으로 다시 돌아가다라는 뜻을 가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 돌아오라는 회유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준비를 해드렸고요. 올려드린 술은 꼬냑, 헤네시, VSOP 등급으로 준비를 해드렸는데 갑자기 고량주가 아닌 이유는 이 아성이 송자호에게 찾아와서는 다시 돌아오라 라고 유혹하는 장면에서 마크에게 행하던 이 태도와 송자호에게 행하는 태도가 너무 달랐던 게 화가 났던 이 마크가 자신의 다친 다리를 테이블 위에 턱하니 올려놓고는 내 다리를 위해 한잔하지 하면서 다리에 부었던 그 술이 바로 이 꼬냑이라서 이번에는 같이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헤네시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저 엊그저께 뵀는데 못 갔었어요. 르코숑 모시고 갔었거든요.
아니 근데 진짜 맛도 전혀.
오리가 굉장히 부드럽고 부드러운 것에 지금 산초가 톡톡 터지면서 씹히는 재미가 너무 좋습니다. 그냥 산초 강아지에서 몬사이 먹을 수 있고 아주 재밌습니다. 정말.
다른 거예요?
네, 좀 다르다고 셰프님께서 굉장히 강요를 많이 하셨어요. 강조를 많이 하셨어요.
예, 이거야 이거. 여기에 공깃밥을 시켜가지고요. 비벼서 먹고 그다음에.
자, 이번 음식은 엑소소스 붉은 대게살 배추찜으로 준비를 해드렸어요. 따뜻할 때 드시는 게 좋은데 그렇게 이 배신자 아성이 송자호에게 돌아오라 라는 회유를 하다가 협박까지 이르게 되자 이 건실하게 살아보고자 일했던 이 택시 회사에까지 와서 이렇게 난장판을 피우는 게 이 송자호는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같이 맞서 싸우려고 했더니 이 택시 회사의 사장님이 견숙이라고 불리는 인데 그 견숙은 이 범죄자들이 좀 건실하게 살아갈 수 있게끔 갱신을 도와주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이 송자호를 데려다가 네가 정말로 너의 바른 길로 다시 되돌아가고 싶다면 옆은 보지 말고 대쪽처럼 앞만 보고 너의 길을 가라 라면서 조언을 해주면서 이 송자호를 다시 다잡게 도와주는 역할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견숙의 이야기, 대쪽처럼 앞만 보고 가라 라는 이야기에 좀 포인트를 뒀어요. 그래서 이 대게가 다리가 대나무 모양처럼 생겼다 그래서 대게라고 이름이 붙었다고 해서 붉은 대게살을 이용한 배추찜으로 준비해드렸고요. 같이 좀 곁들여 드실 수 있도록 <laughs> 죽엽청주 요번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대나무 추출물이 잔뜩 들어간 45도의 약주로 준비를 해드렸으니 함께 곁들여서 드시면 되세요.
이 배추네 게 내장과 같이 먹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소리 술술 들어가는 거야.
너무 맛있어. 고소해. 게 내장만을 했으면은 단조로웠을 거예요. 왜냐면 그거는 요즘에는 이제 흔해졌으니까. 근데 거기에 배추를 넣어가지고 배추가 잘 삶아진 배추의 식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그 배추의 단맛이 게내장에 배어들어서 게내장의 그 고소한 그 농후한 고소한 맛과 단맛이 합쳐지니까 이거는 젊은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맛. 여기에는 배추가 신의 한 수입니다. 배추가 신의 한 수.
아까 처음에 먹을 때
이쪽이 안 나온다. 잠깐만.
처음에 이렇게.
자, 실례하겠습니다.
너무 좋고 그 여자들은 그렇잖아요, 그렇죠?
스즈타오 올려드릴게요.
오늘 난리가 나네. 난리가 나. 근데 나중에 끝날 때는 전부 인사하고 막 으쌰으쌰하고 막.
네.
술을 모른다 하더라도 맛은 알잖아요.
아니다. 그 사람이 술을 모르는 게 아니라. 감사합니다.
그렇게 택시 회사에까지 와서 난장판을 피우다 보니 참다 참다 못한 마크는 다시 한번 혈연나신 혼자의 몸으로 조직에 쳐들어갑니다. 그러곤 이 비밀이 담겨져 있는 CCTV 테이프를 훔쳐온 데 성공을 해요. 그래서 이 CCTV 테이프와 미화 200만 달러를 맞교환하자라는 거래를 아성에게 요구를 하고는 이 거래 장소에서 송자와 마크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등장을 하는데 송자호가 마크에게 신을 믿나? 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에 마크는 믿어! 내가 바로 신이야. 자신의 운명을 결정하는 사람이 바로 신이지. 라는 대답을 해요. 그러고니 아성이 도착하자마자 아성의 손에 있었던 돈가방을 뺏어들고는 총을 겨냥하고 사실 CCTV 테이프는 이미 경찰에게 넘겼다. 너에게 돌려줄 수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자 이 아성 또한 질 수 없다는 마음으로 사실 그 돈가방 안에는 돈이 아닌 폭탄이 들어있어 라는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정말 돈이 있는지 폭탄이 있는지 알 길이 없었던 이 마크는 흔들리는 두 동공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가방을 열어보기로 결정을 해요. 그러고 열어본 가방 안에는 역시나 돈이 들어있었죠. 그렇게 마크는 다시 한번 자신의 운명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올려드린 스즈토우라는 아이가 아까 동글동글한 고기 완자인데 여기 사자머리를 닮았다고 해서 사자두라고도 불린다고 해요. 그래서 양저우 지방에서 많이 먹는 음식으로 거기에서는 새해 사자춤을 따라 출 정도로 이 사자의 위풍당당한 기세가 액운을 쫓아내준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 마크의 자신의 운명을 결정했던 위풍당당한 모습과 닮은 것 같아서 요 스즈터우를 준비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옆에 치킨밥을 함께 올려드린 이유가 이 송자와 마크가 3년의 수감 생활을 겪고 다시 재회를 하는 장면에서 마크가 먹고 있던 음식이 치킨밥이에요. 정말 입을 다물지도 못하고 이렇게 넘기지도 못하고 이 송자오를 보고는 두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힌 채로 이 감격에 재회를 하는 장면이 있어서 치킨밥을 빼놓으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치킨밥에 곁들인 스즈터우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세차장에서
다시마로 만든 소스입니다. 술을 마시기 위해서 안주를 먼저 먹고 준비를 하는 우리 참 대단한 인물들.
그럼요.
<laughs>
혹시 그 전에 건륭황제 얘기 살짝 드렸었나요? 안 드렸어요?
아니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칭송주라고 하는 데는 좀 이유가 있어요. 중국의 술 문화 중에 이렇게 저희 건배 하잖아요. 그들은 이렇게 두 번 치고 먹는 문화가 있어요. 이게 예전 그 3대 미식가 중에 한 명 건륭황제가 그렇게 옷을 갈아입고 궁 밖으로 나가서 막 맛있는 거 찾아다니기로 유명했대요. 신하들한테 야, 왕이 티내지 마. 친구인 척해. 그 자불안석인 신하들이 술이나 차를 먹을 때마다 뭔가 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난 당신을 칭송합니다 라는 뜻으로 무릎을 이렇게 구부려서 두 번 이렇게 아무도 모르게 콩콩 쳤대요.
아, 예.
요즘 젊은이들한테 그냥 두 번 이렇게 하는 의미가 있다고 해서 칭송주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떨어뜨린 다음에 두 번
각자 앞에 갖다 놓고
두 번, 두 번.
탕탕 하고 네,
응.
각자 앞으로.
원샷으로 네, 하나 둘 셋.
각자 앞으로 갖다 놓고.
와우.
네,
와, 그리고
와.
땅땅.
땅땅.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아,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나 다 설명을 잠깐만요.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넣으려고.
아, 감사합니다. 예.
이거를 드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샷입니다.
하나를 드셔.
아니 여기 남았으니까 포함돼요.
아니, 아니, 괜찮아.
삐끼.
제 친구가 한 번만 가면 죽는데요. 근데
근데 저는 그
근데 지금 황태가
그래서 영화는 이제 마지막 엔딩을 향해 달려가요. 그렇게 미화 200만 달러를 받아든 송자오와 마크는 보트를 타고 홍콩을 떠나가기로 결정을 하고 딱 보트를 타려는 순간, 하필이면 그 찰나의 순간에 송자오는 자신의 동생이 인질로 잡혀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Oh my god.
그래서 마크에게 나는 뒤따라갈 테니 너 먼저 가 있어 라면서 마크를 홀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홀로 보트를 타고 떠나가게 된 마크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돼요. 자신이 빼앗긴 걸 되찾고 새 삶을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자신에게 의형제와 같은 이 송자오에게 돌아갈 것이냐 라는 생각을 하다가 자신에게는 이 송자오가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거침없이 보트를 돌려서 이 송자오에게 달려갑니다. 그러곤 다시 마주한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해 미소를 지어 보이곤 다시 총격전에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송자오, 송하걸, 마크 세 사람이 총격전을 벌이는데 이 와중에도 이 동생이 형을 용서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자 답답했던 마크는 이 송하걸을 데려다가 네 형은 새 삶을 살아갈 용기가 있는데 너는 왜 형을 용서할 용기가 없니? 형제란! 이라고 말을 이어나가려는 순간 탕! 소리와 함께 마크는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습에 너무나 화가 난 송자오는 이 배신자 아성에게 달려가서 궁지로 몰아넣은 다음 총을 쏘려고 하는데 하필이면 이 총에 총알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러고는 이 아성의 뒤로 경찰들이 몰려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총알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 아성이 손을 번쩍 들면서 나는 이제 저 경찰들에게 자수를 할 거야. 나는 돈이 있기 때문에 자수를 하면 3일이면 풀려나겠지. 돈이 있다면 검은 것도 흰 것으로 바꿀 수 있어 라면서 조롱하듯 비웃는 모습을 다 지켜보고 있던 이 동생 송하걸은 경찰임에 그러면 안 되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총을 형에게 건네주게 됩니다. 결국 그 총으로 이 송자오는 아성을 쏴서 죽이게 돼요. 그러고니 동생이 허리춤에 있었던 수갑을 가져와서 자신의 손목을 채우곤 우리는 그저 가는 길이 달랐던 것뿐이야. 나도 이제는 바른 길로 가고 싶어. 그게 그저 너무 늦지 않았길 바래. 라는 말을 남기고 두 사람이 경찰을 향해 걸어가는 모습으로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그래서 이 영웅본색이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야기라고 해요. 그래서 이 송자오 역이었던 이 형은 결국 사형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자신이 죽을 걸 알면서도 이 동생과 함께 바른 길로 가고자 했었던 송자오의 마음, 그리고 자신이 죽을 걸 알면서도 거침없이 보트를 돌려서 의형제 송자오에게 달려갔던 마크의 마음을 마지막 음식으로 담고 싶어서 이 보트 모양 사기 안에 들은 얼얼하고 따뜻한 마라탕으로 마지막 음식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페어링 해드린 술은 전가복이라는 온 가족의 행복을 기원한다는 술로 준비를 해드렸어요. 도수는 52도의 농향의 술로 준비해드렸으니 함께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이럴 때 박수가 나와야 돼요, 박수가.
국물이 아주
여하튼, 와, 이거.
많이 장난
자, 마지막 디저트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마지막 디저트는 구기자와 딸기로 만든 젤리.
아, 대단한 아이디어들이에요.
그냥 한마디로 몽중식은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즐거움입니다. 기쁨이고요. 함께 어우러져서 술과 음식과 영화로 빠져들어가는 곳. 외식의 목적은 행복입니다. 즐거움이고 그 온전한 것이 이루어지는 몽중식 정말 강추합니다. 연남동 짱입니다.
몽중식 짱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